아직 공개도 안 된 현대 그랜저 에스엑스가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다면 어떤 느낌일까요? 지금부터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던 그 디자인과 성능, 그리고 실내 변화까지 실제 출시된 것처럼 생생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눈으로 보지도 못한 차를 먼저 경험한다는 건 언제나 짜릿한 순간이죠. 오늘 영상에서는 현대가 준비 중인 그랜저 에스엑스의 예상 디자인과 성능 개선, 그리고 가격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그랜저 에스엑스의 외관은 기존 그랜저의 고급스러움에 한층 더 세련된 스포티 터치가 더해진 모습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얇고 길게 이어지는 wide 엘이디 라이트 바가 가장 먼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현대의 최신 H 라이트 시그니처를 적용한 것처럼 보이며 전체적인 시각적 폭을 넓혀 차량이 더 크고 당당해 보이는 효과를 주죠. 라디에이터 그릴은 기존보다 더 입체감 있게 조각된 패턴을 사용하며 고급 세단이면서도 강한 존재감을 강조하는 스타일을 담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은 공기 흐름을 고려한 에어 인테이크가 더 커졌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잡는 디자인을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측면부에서는 쿠페형 roofline의 영향으로 더 길고 매끄러운 실루엣을 드러낼 가능성이 큽니다. 현대는 최근 플래그십 세단의 공기역학을 강화한 라인을 적극적으로 적용하고 있는데 그랜저 SX 또한 이 흐름을 이어받아 바람의 저항을 최소화하고 주행 안정성을 높이는 디자인을 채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도어 라인은 깊게 파인 캐릭터 라인이 추가되어 더 역동적인 느낌을 강조하며 휠은 십구에서 이십 인치의 신규 전용 휠 디자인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휠 패턴은 다이아몬드 컷과 블랙 하이라이트의 조합으로 고급스럽고 미래적인 느낌을 더해줍니다. 후면부 역시 상당한 변화가 예상됩니다. 폭 전체를 가로지르는 후면 엘이디 라이트는 더욱 얇아지며 현대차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그대로 반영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라이트 내부를 세로로 분리한 듯한 세그먼트 디자인이 적용되어 미래적인 이미지를 강화하고 듀얼 머플러 팁 또는 머플러리스의 클린 디자인이 적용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후면은 넓고 중후한 분위기 속에서도 젊고 스포티한 감각이 두드러지는 형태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대 그랜저 에스엑스의 성능은 기존 모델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powertrain이 탑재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이 점 오 가솔린, 삼 점 오 가솔린, 일 점 육 하이브리드 등 다양한 엔진 조합이 거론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새롭게 개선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에스엑스의 핵심이 될 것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연비 효율은 기존보다 약 오에서 십 퍼센트 향상될 것으로 보이며 전기 모터의 출력을 증가시켜 정지 상태에서의 가속 능력도 더 좋아질 전망입니다. 이 점 오 가솔린 모델의 경우 약 이백 마력 이상, 삼 점 오 모델은 삼백 마력대에 가까운 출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아 장거리 주행은 물론 도심 주행에서도 부족함 없는 퍼포먼스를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행 안정성에서도 혁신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자식 서스펜션이 새롭게 적용되거나 기존 시스템의 반응 속도가 개선돼 도로 상황을 실시간으로 인식하고 차체의 흔들림을 최소화하는 능력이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정숙성 또한 현대가 강조하는 부분 중 하나인 만큼 차음재와 흡음재를 대폭 강화해 프리미엄 세단다운 조용한 실내를 제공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실내 공간은 그랜저 SX 위 가장 큰 변화 중 하나입니다. 현대는 플래그십 세단 기반의 고급감을 유지하면서도 미래적인 감성을 더한 인테리어를 선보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십칠 인치 대화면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진 형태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중심이 되며 터치와 물리 버튼을 조합한 직관적인 유아이가 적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센터 콘솔은 floating 타입으로 설계되어 더 넓은 공간감을 주며 무드 램프는 육십사 가지 이상의 컬러를 지원해 실내 분위기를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시트는 최고급 나파 가죽을 적용한 프리미엄 컴포트 시트가 들어갈 것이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앞좌석은 냉난방 기능과 마사지 기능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으며 뒷좌석 승객을 위한 legroom도 기존보다 개선되어 장거리 이동 시에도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할 것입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현대와 협업한 프리미엄 사운드 브랜드가 적용되어 차량 내부에서도 공연장에 있는 듯한 몰입감을 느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안전 및 편의 기능에서도 최신 기술이 대거 탑재될 것입니다. 자율주행 보조 기능은 레벨 이 이상의 완성도를 보여줄 것으로 보이며 고속도로 도심 자동 감속 및 차선 유지 기능 등이 한층 더 정교해진 형태로 제공될 것입니다. 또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기존 인기 기능들도 강화된 알고리즘과 함께 더 정확하고 안정적인 작동을 보여줄 전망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은 아직 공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지만 현재 예측되는 범위는 기본 모델 기준 약 사천만 원대 중반에서 시작하고 상위 트림인 SX 하이브리드나 고급 옵션 패키지를 선택할 경우 오천만 원 후반에서 육천만 원대까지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디자인과 성능, 그리고 실내 품질이 모두 업그레이드된 만큼 소비자 만족도는 충분히 높은 가격 경쟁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대 그랜저 에스엑스는 그랜저 특유의 고급스러움은 그대로 유지하며 더 과감한 디자인과 더 효율적이고 강력한 powertrain, 그리고 미래적인 실내 경험을 담아낸 모델이 될 것입니다. 출시 전부터 큰 기대를 모으는 이유가 분명하죠. 이 차량이 실제로 출시된다면 국내뿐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상당한 반응을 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